유튜브에서 꼬마버스 타요를 검색해보세요. 불이야, 불! 네, 지금 갑니다. 붕! 물대포 발사! 우와! 물이야, 물! 이럴 수가, 어떡하지? 음. 아하! 어?
삐용 삐용 호헤이호 부릉 부릉 호헤이호 삐용 삐용 호헤이호 우리는 슈퍼 소방차팀 야차! 삐용 삐용 달려가요 빨리 빨리요. 우리는 슈퍼 소방차 달려가요. 사다리 준비. 하이! 하이! 물대포 발사! 슈퍼 소방차 불을 끄지요. 사다리와 호스로 사람을 구해요.
아, 여기도 불이야! 도와주세요!
음? 삐용 삐용 호헤이호 부릉 부릉 호헤이호 삐용 삐용 호헤이호 우리는 슈퍼 소방차 팀 야차! 삐용 삐용 달려가요 빨리 빨리요. 우리는 슈퍼 소방차 달려가요. 사다리 준비. 하이! 하이! 물대포 발사! 슈퍼 소방차 불을 끄지요. 사다리와 호스로 사람을 구해요.
고마워요, 슈퍼 소방차님! 붕붕 붕붕. 아, 도와주세요! 여기에요! 붕! 아, 저도요! 여기도요. 저도 구해주세요. 어, 아, 어, 아. 빨간 구급차 삐뽀삐뽀 달려요. 아픈 사람 태우러 빨리빨리 달려요. 부름부름 헤이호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구급차가 왔어요. <laughs> 자, 걱정 마세요. 부름부름 헤이호 병원으로 go go go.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go go go. 노란 구급차 이용이용 달려요. 아픈 사람 태우러 빨리빨리 달려요. 부름부름 헤이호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구급차가 왔어요. <laughs> 제가 병원에 데려다 줄게요. 부름부름 헤이호 병원으로 go go go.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go go go.
초록 구급차 삐용삐용 달려요. 아픈 사람 태우러 빨리빨리 달려요. 부름부름 헤이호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구급차가 왔어요. <laughs> 저만 믿으세요.
부름부름 헤이호 병원으로 go go go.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go go go. 부름부름 헤이호 병원으로 go go go. 부름부름 헤이헤이호 go go go. 우리는 마법 구급차 팀. 예!
중장비 자동차랑 목욕놀이해요. 보글보글 재미있어요. 중장비 자동차랑 깨끗이 씻어봐요. 보글보글 목욕은 재밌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거품을 만들자. 보글보글 보글보글 재밌는 목욕놀이. 중장비 자동차랑 머리 감아요. 보글보글 재미있어요. 중장비 자동차랑 깨끗이 씻어봐요. 보글보글 목욕은 재밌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머리를 감아요. 보글보글 보글보글 재밌는 목욕놀이. 중장비 자동차랑 몸을 씻어요. 보글보글 재미있어요. 중장비 자동차랑 깨끗이 씻어봐요. 보글보글 목욕은 재밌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두 손도 두 팔도 보글보글 보글보글 발바닥도 깨끗이. 여기가 대체 어디지?
어, 무서워.
에, 저기 좀 봐. 보글보글 보글보글 목욕놀이 재미있어. 보글보글 보글보글 깨끗하게 씻었죠.
목욕놀이 재미있어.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아픈 곳 없나? 얼마나 자랐나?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눈 좀 볼게요. 귀도 봐야죠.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키를 재고 몸무게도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청진기로 소리 들어봐요. 진찰을 해요. 오, 의사 선생님, 진찰을 해요. 튼튼한 뼈, 단단한 근육, 진찰을 해요. 동글동글 빨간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
동글동글 빨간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주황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 조심해.
동글동글 주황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노랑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이쿠.
동글동글 노랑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초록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
동글동글 초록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파랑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동글동글 파랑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동글동글 보라 도넛 도망가요. 공사장은 위험해 어서 어서요.
어이쿠!
동글동글 보라 도넛 몸을 굴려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와, 모두 탈출했어! 이젠 안전해! 동글동글 도넛 가족 탈출했어요. 알록달록 모두 무사해. 예! 동글동글 도넛 가족 춤을 춰요. 대굴대굴 대구르 대구르르르.
이봐 친구, 내가 손 좀 봐줄까? 에이, 이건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거품질 좀 해볼까?
손을 씻자 뽀득뽀득 물을 들어 콸콸콸 비누 짜요 쭉쭉쭉. 그리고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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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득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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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씻자.
보글 밖에 나갔다 오면 예!
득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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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이 득실 득실
보글보글 손을 씻자. 손을 씻자 뽀득뽀득 물을 들어 콸콸콸 비누 짜요 쭉쭉쭉. 그리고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 보글보글 보글보글 보글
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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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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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씻자.
보글 밖에 나갔다 오면 예!
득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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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이 득실 득실
보글보글 손을 씻자. 예!
덤프트럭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맥스, 덤프트럭이야.
포크레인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나는 포크레인 포코야.
불도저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빌리. 난 뭐든지 밀 수 있지.
레미콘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나는 크리스야. 난 뭐든지 섞을 수 있어.
그리고 난 타요야. <laughs>
어? 넌 중장비가 아니잖아.
한 번만 끼워주세요. 제발요. <laughs> 그러지 뭐.
음, 그러지 뭐.
아싸! 꼬마버스 손가락 어디 있을까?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 반짝반짝 작은 별 찾아 우주여행 떠나요. 어떤 별들 있을까? 우주여행 떠나요. 오, 사, 삼, 이, 일, 출발! 우주선 타고서 여행 떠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창밖을 보니 빨간 별 반짝 빨강! 우주선 타고서 여행 떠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창밖을 보니 노란 별 반짝 노랑! 우주선 타고서 여행 떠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창밖을 보니 초록별 반짝 초록! 우주선 타고서 여행 떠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창밖을 보니 파란 별 반짝 파랑! 우주선 타고서 여행 떠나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창밖을 보니 분홍별 반짝 분홍!
먹어볼까요? 오트밀. 먹어볼까요? 오트밀. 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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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오트밀. 냠냠 야미 야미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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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야미 아침은 맛있어. 먹어볼까요? 소세지. 먹어볼까요? 소세지. 지글지글 지글지글 맛있는 소세지. 냠냠 야미 야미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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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야미 아침은 맛있어. 먹어볼까요? 당근 당근. 먹어볼까요? 당근 당근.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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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당근. 냠냠 야미 야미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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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야미 아침은 맛있어. 자, 마지막으로
먹어볼까요?
젤리 젤리.
먹어볼까요?
젤리 젤리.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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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젤리 냠냠. 아침은 맛있어. 아침은 맛있어.
룰루랄라 룰루랄라 아침은 맛있어. 예! 누가 누가 아기를 숨겼을까? 무슨 색깔 버스가 숨겼을까? 타요 타요 왜 친구야? 아기 숨겼니? 아니 친구야. 정말이니? 응 친구야. 문 열어봐 하하하. 누가 누가 아기를 숨겼을까? 무슨 색깔 버스가 숨겼을까? 가니 가니 왜 친구야? 아기 숨겼니? 아니 친구야. 정말이니? 응 친구야. 문 열어봐 하하하. 누가 누가 아기를 숨겼을까? 무슨 색깔 버스가 숨겼을까? 로기 로기
왜 친구야?
아기 숨겼니?
아니 친구야.
정말이니?
응 친구야.
문 열어봐
하하하.
누가 누가 아기를 숨겼을까? 무슨 색깔 버스가 숨겼을까? 라니 라니 왜 친구야? 아기 숨겼니? 아니 친구야. 정말이니? 응 친구야. 문 열어봐. 하하하. <laughs>